친일 음악가가 만들었거나 요즘 시대에 맞지 않는 가사와 멜로디의 교가를 새로 바꾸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학생이나 교사가 직접 노랫말을 쓰고 교육청이 작곡과 음원 제작을 지원합니다. 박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학교운영위원회를 열어 개교 이후 60여 년간 부른 군가풍 교가를 바꾸기로 한 중학교입니다. 일제 침략전쟁을 옹호해 친일인명사전에 등재된 김동진이 교가를 작곡해서입니다. 학생들을 즈문 처녀들, 대한의 딸과 아들이라고 표현하거나 반공산주의, 반공과 동음이의어를 쓰는 교가까지. 친일 잔재가 있는 25곳을 포함해 부적절한 표현, 군가풍 멜로디의 교가를 쓰는 학교가 충북에만 수십 곳에 이릅니다. 상황이 이렇자 각 학교와 교육청이 교가 바꾸기에 나섰습니다.
꽃향기가 불어오는 바람에 언덕을 지나.
가사와 멜로디, 가창까지 현대적인 감성에 맞게 다시 제작하기로 한 겁니다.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멜로디와 빠른 리듬을 좀 주안점을 두고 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모두 따라 부르기 쉽게 쓰는데 중점을 뒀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학생이나 교사가 새 노랫말을 짓고 교육청은 교가 작곡과 녹음, 음원 제작을 지원합니다. 사업 첫 해인 올해 공모 결과 초중고등학교 10곳이 지원했습니다.
새롭게 제작되는 이 교가는 아이들이 생활 속에서 그리고 어떤 교육과정 속에서 또 놀이하면서 또 축제하면서 다양하게 부를 수 있는 그런 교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각 학교와 교육청은 새로 만든 교가를 학교 홍보 영상 제작, 자체 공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